大家好. 예, 안녕하세요. 어, 한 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어, 오늘도 우리 입문반 어, 스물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어, 벌써 하다 보니까 스물세 번째 강의나 됐네요. 어, 여러분 교재 준비하시고요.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 어, 제사 과를 배웠어요. 제사 과. 제, 어, 제사 과는 뭐였죠? 제사 과는 동사수로문이다 그랬죠. 동사수로문. 우리 그 앞에 제삼 과 배울 때는 형용사 술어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술어의 품사가 형용사일 때는 형용사 술어문, 술어의 품사가 동사일 때는 동사 술어문이라 그랬죠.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我去, 예, 혹은 我听, 혹은 我吃, 예, 뭐 이런 저 그거예요. 그래서 술어의 품사가 다 동사였어요. 그래서 이게 동사 술어문이다 그랬죠. 그래서 나는 갑니다. 나는 먹습니다. 이거였고요. 동사 술어문 배웠고 또 우리 하나 어, 삼 과에서 안 배웠던 새로운 의문문 하나 배웠죠. 뭘 배웠죠? 정반 의문문. 네, 정반 의문문은 뭐였었죠? 동사 또는 형용사의 긍정과 부정을 이어서 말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吃, 예, 그러면 긍정에다가 부정은 뭐였죠? 不吃였었죠. 예, 그래서 吃不吃 하면 이 자체가 정반의 의문문이 된다 그랬죠. 또는 형용사도 같아요. 忙, 예, 바쁘다, 부정은 뭐죠? 不忙. 예, 그래서 忙不忙, 예, 이러면 바빠 안 바빠. 이래서 정반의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대 우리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 뭐였죠? 일대 중간에 있는 不는 뭐죠? 성조가 없다 그래 됐죠. 경성이에요. 경성. 에, 제가 옛날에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강약, 약강 에, 이런 그 법칙이 적용이 안 돼요. 뒤에 뭐가 오든 상관없이 다 중간에 일 때는 정반 의문문일 때만 이 不는 성조가 없어요. 그래서 吃不吃, 忙不忙, 예, 그래서 이렇게 살짝 발음해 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정반 의문문. 예. 어, 그리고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연습 문제를 했었어요. 교재 칠십일 쪽에 연습 문제를 했는데요. 어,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 다 했는데 이 번. 이 번은 제가 말씀만 드리고 그걸 안 했어요. 음, 같이 우리 다 같이 확인을 안 했었죠. 이 번 첫 번째 我也 그랬죠. 我也. 원래는 我也 이건데 삼성 삼성일 때는 앞에가 이성으로 발음된다 그랬었죠. 그래서 我也. 그래서 이거는 이 삼성 삼성이었고요. 他们都, 예, 이거는 뭐죠? 이 번 他们都 이거는 뭐죠? 他们 일성 경성이었죠. 他们 그들. 그 다음에 都 이것도 경성이었죠. 그래서 일성 경성 일성이었어요.
삼 번. 삼 번은 뭐죠? 看不看. 예, 좀 전에 말씀드린 정반 의문문이었었죠. 看 보다 사성이죠. 그래서 看不看 그러면 사성 중간에 不는 경성 看 사성이었어요. 看不看. 그 다음에 不吃不吃 몇 성 몇 성이었죠? 사성 일성이었죠. 사성 일성. 그 다음에 오 번은 你喝 이렇게 됐죠. 원래는 你喝 이거였어요. 그러면 喝 이거는 뭐죠? 일성이었었죠. 你 이거는 삼성이었었죠. 그래서 삼성 일성이에요. 오 번은요. 육 번. 육 번은 我学 그랬어요. 我学. 예. 学는 뭐였죠? 몇 성이죠? 이성이죠. 学 했으니까 我 삼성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삼성 이성. 칠 번. 他做他做他 일성이죠. 썰. 예, 그래서 일성 做 강하고 짧게 발음한다 그랬죠. 사성. 그래서 일성 사성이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팔 번. 很帅很帅帅 뒤에 帅는 뭐죠? 사성이었었죠. 很 이거는 삼성이었어요. 그래서 삼성 사성이었어요. 삼성 사성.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사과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사과요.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그래서 사과를 통해서 우리 동사수로 문비하는데 我去 긍정이었었죠. 부정할 때는 뭐죠? 술어를 부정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我不去 하면 되고요. 의문문은 뭐죠? 주어 술어 뒤에 말을 붙이면 되죠. 그래서 你去吗 하면 되고요. 정반 의문문 你去不去 하면 되죠. 你去不去 이렇게요. 그래서 우리 어, 사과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 시간부터 우리 오과를 배울 거예요. 여러분요. 오과요. 오과는 제목이 중국어를 배워요 이거예요. 我学汉语. 예. 어, 먼저 우리 칠십삼 쪽에요. 칠십삼 쪽에 단어를 볼게요. 칠십삼 페이지에 단어가 맨 아래에 있어요. 여기 보면 첫 번째 단어 饭. 饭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饭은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앞으로요. 밥이란 뜻이에요. 밥. 우리 일상생활에서 밥이란 말이 많이 나오죠. 밥 먹었어? 밥 먹으러 갈까? 예, 밥 했어? 뭐 이래 되죠. 예, 그래서 饭. 그러니까 뭐죠? 어, 이제 앞으로 대화할 때 밥이라는 단어 나올 때는 반드시 饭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饭. 그 다음에 英语. 예, 英语 이거는 영어예요. 명사예요. 英语 영어가 되고요. 书 이것도 명사예요. 책. 이것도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단어죠. 책. 예, 书 이거였어요. 그래서 세 개, 단어가 세 개 나왔어요. 饭, 英语, 그다음에 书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书 이게 책인데 영어 책 하면 뭐겠어요? 英语书 하면 되겠죠. 중국어 책, 중국어는 뭐죠? 汉语였었죠. 그래서 汉语书 그러면 중국어 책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또 새로운 어법 하나 배우겠습니다. 동사하고 뒤에 목적어가 와요. 그러면 그게 동목구조라 그래요. 동목구조. 예, 뭐가 동목구조냐 한번 볼게요. 중국에서 목적어는 서술어가 동사일 때만 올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완전히 동사일 때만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형용사에도 각, 어, 저 목적어 올 수는 있어요. 예. 이때 문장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래서 이때 이제 목적어가 올 때는 지금까지 우리 배운 거는 뭐였었죠? 我去,我吃,我看. 그래서 나는 간다, 나는 먹는다, 나는 본다. 근데 이게 불완전한 말이에요. 완전한 말이 아니죠. 예, 나는 간다. 어디에 간다는 말이었고요. 나는 먹는다. 무엇을 먹는다는 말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본다. 무엇을 본다. 이거 없어요. 근데 이 목적어라는 이 자체가 우리가 이 해당하는 궁금증이 있는 이 부분을 목적어예요. 어디에 간다, 무엇을 먹는다, 무엇을 본다, 이 무엇에 해당되는 혹은 어디라는 이 거기에 해당되는 이 이 단, 그 부분을 우리는 목적어라고 해요. 예, 그래서 목적어. 그래서 어, 목적어가 있을 때에는 중국어하고 한국어 어순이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는 나는 밥을 먹는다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주어, 목적어, 술어예요. 근데 중국어 어순은요, 주어, 술어, 목적어예요. 예, 그러니까 동사를 먼저 말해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한국에는 나는 책을 본다 그러잖아요. 근데 중국어로, 이거를 중국어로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동사를 먼저 말해줘야 되니까 나는 본다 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혹은 나는 은행에 간다 그러면 뭐죠? 나는 간다 은행. 예, 나는 밥을 먹는다 그러면 중국어로 말할 때는 나는 먹는다 밥을. 예, 이렇게 어순을 바뀌어야 돼요. 목적어가 뒤에 가요. 수로, 주어, 술어, 목적어. 반드시 이 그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때 문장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했었죠. 그래서 뭐죠? 나는 밥을 먹는다 표현이 중국어로는 나는 먹는다 밥을, 예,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을 때 예, 어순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목적어가 지금까지 요거 배우기 전에 오과 전까지는 우리는 그저 주어 술어만 배웠잖아요. 그래서 我去, 예, 나는 간다, 我忙, 나는 바쁘다. 뒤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때는 중국어하고 한국어 어순이 같았어요. 예, 我吃 그러면 나는 먹는다, 我看 나는 본다 이거였어요. 근데 이제 목적어가 생기면 어순이 이제 한국어하고 바뀐, 한국어하고 어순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앞으로 이제 많은 단어를 알게 됐어요. 예, 그래서 나는 집에 간다 예를 들면, 예, 그러면 이 단어를 중국어로 간다는 단어는 취예요. 집, 집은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은행에 간다. 예, 그러면 은행은银行 여러 번 배웠죠. 去는 배웠었죠. 간다. 예, 그러니까 나는 은행에 간다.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나는 간다 은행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我去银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 볼게요. 긍정문. 예, 긍정문은 주어, 동사, 목적어. 예, 그래서 我吃饭 이렇게 되죠. 我吃饭 나는 먹는다 밥. 그러니까 한국어로 뭐겠어요? 나는 밥을 먹는다. 두 번째, 我学英语. 예, 나는 배운다 영어. 그러니까 한국어로는 나는 영어를 배운다. 이렇게 되겠죠. 부정문은 똑같아요. 술어를 부정해 주면 되는 거예요. 我不吃饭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我不吃饭. 그 뭐죠? 나는 밥을 먹지 않는다. 그 다음에 我不看书.看书는 책을 본다는데 我不看书 나는 책을 보지 않는다. 이렇게 되죠. 의문문도 같아요. 주어, 술어, 목적어 뒤에 말을 붙이면 돼요. 그래서 뭐죠? 你吃饭吗? 예, 너 밥 먹니? 혹은 너 밥 먹을래? 이런 말이 되죠. 你吃饭吗? 예, 혹은 你看书吗? 예, 그러면 너 책 보니? 예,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동목구조. 그래서 오늘부터는 우리가 오과부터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하나 더 생겨서 조금 더 완전한 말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조금 더 완전한 말을. 그래서 제일 간단한 하나의 완전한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책을 본다, 나는 밥을 먹는다, 나는 은행에 간다, 혹은 나는 옷을 산다, 나는 잠을 잔다, 뭐 이런 제일 간단한 말이 하나 되는 거예요. 이제는. 네. 그래서 이걸 목적어라 그래요. 오늘 우리 배운 새로 나온 단어가 목적어예요. 무엇, 여기에 해당되는 그것을 무엇 혹은 어디, 동사 뒤에 오는 이 성분을 목적어라고 해요. 목적어. 다음에 뒷페이지 볼게요. 칠십사 페이지예요. 네, 칠십사 페이지에 먼저 맨 아래 단어 먼저 볼게요. 네, 아래 단어가 또, 또 나와요. 여기 보면 什么라는 단어가 있어요. 什么. 네, 什么는 무엇? 네, 물어보는 게 이것도 의문대사예요. 무엇? 네. 네, 그래서 무엇을 사려고 합니까? 무엇을 먹어요? 네, 무엇을 봅니까? 할 때 다 이거 什么가 되죠. 그 다음에 한위가 나오죠. 한위는 중국어예요. 한위. 그 다음에 차이. 차이는 요리예요. 예, 이거 차이도 앞으로 이제 많이 쓰게 될 거예요. 나는 중국 요리 좋아한다. 나는 요리하는 거 좋아한다. 다 이거 차이가 들어가요. 차이. 그래서 뭐죠? 요리를 하다. <clears throat> 우리 앞에서 동사 做를 배웠죠. 他做吗 했을 때 做. 예, 그래서 做菜 그래요. 그러면 요리를 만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做菜. 다음에 아래 뭐죠? 차. 예, 차는 중국인들이 즐겨 마시는 차. 예, 그래서 뭐, 뭐, 차 종류가 많죠. 뭐, 우롱차, 예, 그 다음에 홍차, 녹차, 뭐, 이거 많죠. 예, 그래서 다 차예요. 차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똥시. 예, 똥시. 이거는 물건이에요. 예, 그러니까 물체, 물건, 예, 다 포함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东西가 사람을 말하기도 해요. 예, 사람을 말하기도 해요. 예, 그래서 어떨 때는 구체적인 명사로 대체하기, 구체적인 이름으로 말하기 그거 할 때, 예, 그래서 그럴 때는, 예, 이거 东西란 말을 많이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친구네 집에 갈 때, 그럼 예를 들어서 뭐 과일이나 과일이라든가 혹은 꽃이라든가 뭘 사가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뭘 살지 모를 때, 아, 우리 뭘 좀 사가 가자 이럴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럴 때 그 무엇, 무엇이라는 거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물체, 사물 뭐 이런 거에 되는 거예요. 예, 물건 이렇게. 그래서 우리 뭘 좀 사가자 그럴 때 买点东西吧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东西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단어 什么 있고요. 什么 그다음에 汉语 그다음에 菜 그다음에 茶 그다음에 东西东西 이렇게 배웠어요. 그러면 여기에 어법이 또 하나 더 나와요. 또 다른 의문문을 만드는 什么라는 단어예요. 什么. 예, 什么는 무엇 또는 무슨이라는 단어예요. 예, 이런 뜻으로 목적어, 목적어 위치에 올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방금 목적어 알았, 알았죠? <coughs> 동사 뒤에 목적어 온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 什么도 목적어 위치, 그 위치에 와요. 동사 뒤에 와요. 예, 그래서 올 수 있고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의문사예요. 얘 자체가. 예, 그래서 什么라는 단어가 들어갔, 什么, 동사 뒤에 什么 해서, 해서 끝을 맺었을 때는 이 자체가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吗가 안 와요. 우리 그전에는 주어, 술어 뒤에 吗를 붙이면 의문문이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什么 자체가 의문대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 아, 주어, 동사 뒤에 什么 쓰고 의문문을 쓰면 의문, 그 자체가 의문문이고 말을 따로 안 쓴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什么가 혼자 쓰일 때는 무엇이란 뜻이 되고요. 그 뒤에 또 명사가 오면 무슨이란 뜻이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 보면 주어, 동사, 그 다음에 什么예요. 예, 목적어 위치에 什么가 왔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你学什么 그랬어요. 你学什么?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게 답이 我学汉语 그러면 나는 중국어를 배운다 이래 됐죠. 근데 你学什么 그랬으니까 너는 무엇을 배우니 이거였었죠. 두 번째 你喝什么 그랬어요. 그러면 너는 마시니 무엇을 이거였었죠. 그러니까 너는 무엇을 마실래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你喝什么? 그다음에 你听什么 같죠? 너는 무엇을 듣니 이거예요. 你听什么?
그래서 이때는 다 동사 뒤에 什么로 끝났어요. 이럴 때는 이 什么가 무엇에 해당돼요? 무엇. 예. 다음에 이번에는 보세요. 주어, 동사, 什么로 끝나는 게 아니라 뒤에 또 명사가 왔어요. 명사가 또 왔어요. 예. 그래서 이때는 보세요. 你 원래는 你做什么 그러면 너 뭐 해? 이건데 你做什么菜 그랬어요. 什么 뒤에 菜가 왔어요. 什么菜 그러니까 무슨 요리. 그러니까 이 말은 뭐죠? 너는 무슨 요리를 만드니? 이거예요. 두 번째, 你喝什么茶?什么茶 그러니까 뭐죠? 무슨 차? 그러니까 너는 무슨 차 마실래? 이거예요. 你喝什么茶? 세 번째요. 你买什么东西?你买什么东西? 이거 뭐죠? 너 무슨 물건 사니? 예, 무슨 물건을 사요? 이게 你买什么东西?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 什么가 什么로 끝났을 때 동사 뒤에 吃什么,看什么,买什么,喝什么 이럴 때는 무엇에 해당돼요. 근데 看什么书,什么 뒤에 명사가 왔어요. 看什么书 그러면 무슨 책을 봐? 吃什么菜 그럼 뭐죠? 무슨 요리 먹어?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혹은 买什么衣服 그럼 뭐죠? 무슨 옷을 사? 이렇게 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무슨에 해당되는 거예요. 무슨. 예, 그래서 이게 어, 오과의 어법이었어요. 오과의 어법. 예. 다시 말하면요. 다시 말하면 오과는요. 我看书. 우리 앞전 사고 그냥 요것만 배웠어요. 앞에. 我看 요것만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나는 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순이 중국어나 한국어나 똑같, 똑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뒤에 동사 뒤에 무엇에 해당되는 이게 왔을 때는 명사 올 때는 이게 얘 자체가 목적어다 그랬죠. 목적어. 네, 이럴 때는 어순이 한국어하고 바뀐다 그랬죠. 한국어는 나는 그다음에 뭐죠? 책을 보다. 이렇게 말했죠. 한국에는 나는 책을 보다. 그러면 나는 책을 보다. 이렇게 됐었죠. 근데 중국인은 보세요. 나는 본다 책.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일때 목적어가 나오면 어순이 한국어하고 바뀐다 이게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이제는 중국어를 할 때는 한국 어순하고 같게 하면 안 돼요. 목적어 있을 때, 얘가 있을, 목적어가 있을 때는 항상 한국어하고는 거꾸로 말해야 돼요. 예, 나는 예를 들어서 나는 물 마신다 그럴 때는 중국어로 말할 때는 나는 마신다 물. 그렇죠. 예, 혹은 나는 뭐 책을 본다 이제 할 때처럼 책을 본다 그랬으면 나는 본다 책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게 어, 목적어였고요. 목적어.
다음에 우리 방금 하나 의문문 만드는 방법 하나 더 배웠었죠. 예, 옛날에는 우리가 의문대사가 안 나올 때는 주어, 술어 뒤에 말을 붙였어요. 말을 붙여서 목적어를 만, 아니, 의문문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你忙吗 이렇게 됐죠. 你忙吗 해서 당신 바쁩니까? 일때 이거 마가 뭐다 했죠? 뭐뭐입니까? 이 역할을 한다 그랬죠. 예, 你忙吗 혹은 你去吗? 예, 你去吗 그러면 당신은 갑니까? 이거였었어요. 예, 그래서 일때는 여기 아무래도 의문 대사가 없으니까 뒤에 뭐뭐입니까? 라는 이거 어기조사 말을 붙여서 의문문을 만들었어요. 근데 오늘은 什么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你吃什么 이 자체가 의문 대사예요. 무엇. 그래서 너는 먹는다 무엇을. 그러니까 너는 무엇을 먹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你吃什么? 예. 그 다음에 또 뭐죠? 你看什么?你看什么? 뭐죠? 당신은 무엇을 봅니까? 이렇게 되죠. 예, 你看什么? 그래서 일때는 무엇에 해당돼요? 什么로 방금 말씀드렸죠. 什么로 끝났을 때는 무엇에 해당돼요? 무엇. 그런데 이번에는 보세요. 你看什么书 그랬어요. 책. 그러니까 什么书 그러니까 뭐, 뭐겠어요? 무슨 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죠? 너는 보다 무슨 책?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너는 무슨 책을 보니? 이거예요. 예, 너는 무슨 책을 보니? 이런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같아요. 你吃什么? 그럼 너는 무엇을 먹니? 했는데 你吃什么菜 그랬어요. 菜는 방금 배웠죠. 요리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你吃什么菜 그러면 너는 무슨 반찬 먹어? 하고 무슨 요리 먹어? 이렇게 해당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럴 때는 什么 뒤에 또 명사가 올 때는 이 什么가 무슨에 해당돼요. 무슨. 你看什么 이거로 끝났을 때는 무엇에 해당돼요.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거는 什么는 두 가지의 용법이 있어요. 무엇 또는 무슨. 예, 이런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예. 什么로 끝났을 때는 동사 뒤에서 해서 什么로 끝났을 때는 무엇에 해당되고요. 什么 뒤에 명사가 왔을 때는 이 이때 什么는 무슨에 해당되는 거예요. 예, 제 설명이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什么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는 이 자체가 의문 대사이기 때문에 일때 또 뒤에 你看什么书吗? 예, 이렇게 하면 틀린다는 말씀이세요. 뒤에 吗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你看什么书? 그다음에 你吃什么菜? 예, 그래서 이렇게 끝나면 돼요. 예, 그러면 그 자체가 의문문이 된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어, 오과의 예, 새로운 어법 우리 두 가지 배웠어요. 하나는 목적어 배웠고요. 동목구조 배웠고요. 또 다른 의문문을 만드는 什么의 용법 배웠어요. 什么. 예. 그리고 오늘 수업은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예, 오늘도 우리 어, 입문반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예, 입문반 퀴즈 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예, 중국어로, 예, 중국어로는, 중국어로 什么 방금 말씀드렸죠. 중국어로 什么 예, 이거는 우리말, 우리말로 무슨 뜻일까요? 이거였어요. 중국어로 什么 예, 이거는 우리말로 무슨 뜻일까요? 예, 이게 여러분이 맞추는 겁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再见.